여러분, 이거는 소월미주라는 술인데요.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달짝지근하면서 매화수 냄새인데 매화수보다 솔직히 조금 더 진한?
약간 매화수 냄새 아니야? 한번 드셔보세요. 좀 진해 보인다.
매화수 같아. 매화수인데 훨씬 더 진해. 훨씬 더 진해.
오. 어때요? 빠삐코 녹인 맛인데? 소주에다가 빠삐코 아이스크림이랑 그런 맛. 빠삐코 녹인 맛이야, 소주에. 먹어봐.
진짜?
맛있어.
아,
그치, 그치?
이게 첫 맛은 되게 달아. 엄청 빠삐코야.
엄청 달아.
진짜 완전 빠삐코 녹여가지고 마지막에 이렇게 털어먹는 그건데 끝에 알코올 맛이 진하게 난다.
그 맛. 소주 맛.
소주 맛이 확 난다.
자, 보온견이는
어때요?
괜찮아?
진짜 맛있어. 진짜. 약간 막 엄청 복숭아 맛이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달지도 않은데 그냥 알코올 맛이 잘 안 나. 그래서 진짜 완전 알쓰들이 마실 수 있는 술. 맛이 있어. 맛있어. 우와! 우와! 우와!
펄인데, 펄?
금 들어가 있네?
약간 펄.
펄이네.
블링블링 바다별? 우와. 나 이게 별 같네, 약간. 그치? 느낌이.
자, 마셔보세요.
자, <laughs> 뷰티 유튜버. 이거는 똑같이 단데 내 스타일이야. 이거는 똑같이 달아. 아까 그 초코맛 소주랑. 근데 살짝 약간 사탕 녹인 맛이거든? 근데 끝에 알코올 맛이 덜 나서 훨씬 맛있어. 근데 이게 너무 예뻐. 이 펄이 단단하게 보이는 게 진짜 예뻐. 조금 더 약간 부드러운 맛이야. 좀 덜 달고 좀 더 부드러운 맛? 그리고 알코올 맛이 조금 더 느껴지고.
혼술을 한다 그러면은 저 도원결의.
도원결의.
근데 뭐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마신다 이러면은 이거 소월미주. 왜냐면 이거는 그렇게 호불호가 없는 술이고 또 맛있기도 하고 내가 조절하려고 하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을 만큼 알코올 맛도 느껴지니까 이거.
예인이는? 초코! 역시 알스.
빠피코.
안녕.
안녕.